형님들, 6월달 할인 노트북 보러 오셨죠? 첫 번째로 게임용 노트북 HP 오멘 16 소개합니다. 라이젠 7과 RTX 4060 탑재 184만원에서 155만원으로 무려 29만원 할인, 놓치지 마세요. 다음으로 이건 가벼운 사무용으로 딱인 LG 그램 16 2023 인텔 i5 13세대 151만원에서 129만원으로 22만원 절약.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음 제품, 성능 좋고 가성비 뛰어난 게임용 HP 빅터스 16 라이젠 7과 RTX 4060 장착 158만원에서 124만원으로 34만원 할인, 꼭 챙기세요. 외근이 많은 직업이시면 하루종일 사용 가능한 LG 그램 16 2024 인텔 코어 울트라 5 169만원에서 123만원으로 46만원 절약. 이 가격에 이 성능 놓치면 안 돼요. 다음, 가성비 최고의 게임용 노트북 HP 빅터스 16 라이젠 5와 RTX 4060 장착하고 148만원에서 119만원으로 29만원 할인, 빨리 구매하세요. 넥스트, 휴대성과 성능 둘 다 갖고 싶은 형님들, 레노버 요가 슬램 7i 어떠신가요? 인텔 코어 울트라 7 CPU 탑재 144만원에서 119만원으로 25만원 절약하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더 가벼운 거 찾으세요. 990g 초경량 노트북 LG 그램 15 2023 인텔 i5 13세대 135만원에서 112만원으로 23만원 할인. 품절 전에 지금 바로 사세요. 살짝 더 무겁더라도 싼 거요. 오케이, 그럼 109만원짜리 노트북, 가벼운 사무용으로 추천하는 LG 그램 15 2024 인텔 코어 울트라 5 탑재하고 최대 12% 할인 받으면 15만원 절약 가능. 얼른 챙기세요. 이상입니다. 다음에도 할인하는 노트북 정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